저기 뭐 따라서는 못 하실 테니 내가 한번 또 따라서 이제 하셔. 똑같이는 못 하니까. 어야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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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한자 한번 빼보세요.
빼보세요.
음. 어야 어야 내로구나 해. 내로구나 해. 어허 허허
허
산히로 산히로 군나해 군나해.
나.
그것은 배워서 안다고 안 하고 <laughs> 따라서 해버리고 그러시나? 아, 안다고 저번에 배웠다고 군나야 배웠다고 그거는 당장 따라서 하네. 연걸렸구나 해서 제가 한 가지 오류가 있었어요.
예. 따라
이렇게 그, 그 연 달려줄 거나 해 해를 두 박자로 길게 빼줘야 돼요. 거나 짧게 한 박자예요. 근데 거나 해 이랬잖아요. 그게 아니고 거나 해 이렇게 가야 됩니다. 거나가 저기 한 박자, 해가 두 박자. 아까 저번에는 거나 해갖고 두 박자까지 끌어서 해 갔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렇지 않아요. 거나 짧게, 해가 길게 두 박.
따라서 불러야죠, 그럼 먼저.
그렇죠, 당연히.
따라서 한번.
예. 연 걸렸구나.
연 걸렸구나.
연이 걸려.
연이 걸려.
<laughs> 이렇게 훑어서 밑에서 위로 가야 돼. 연이 걸려.
연이 걸려
이렇게 해야 돼. 연 걸렸구나. 시작.
연 걸렸구나.
연이 걸려
연이 걸려
이쁘게 연이 걸려
연이 걸, 걸려
연이 걸려.
연이 걸려.
어이구 잘한다. 이쪽 잘한다. 오갈피상 나무에가 요런 데는 이제 막 이렇게 좀 이렇게 갖고 놀아야 돼. 희롱해야 돼. 오갈피상 나무에가
오갈피상나무에가
연 걸렸네.
연 걸렸네.
그렇게 하면 안 돼. 연 걸렸 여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서 내려와. 여, 여, 연 걸렸네. 이렇게 가야 돼. 연
연 걸렸네.
삼 청동공 삼
삼청동
남자들아
남자들아
연날려줄
연 날려줄
연날려줄 건나해.
건나해
다시 연 걸렸구나.
연 걸렸구나.
여기를 목을 쥐어짜듯이 이렇게 높여갖고 그냥 단단하게 갖고 가. 이렇게 조여줘. 연, 이렇게 연 걸렸구나. 멀게 멀게 저 공중에 먼데 연이 걸려있어. 그러니까 멀게 느껴지게 아슬하게 느껴지게 목을 조여서 이렇게, 이렇게 해줘야 돼. 펑퍼지만이 연 걸렸구나 이거 아니거든. 연 걸렸구나.
이렇게 시작.
야.
연걸렸구나.
연이 걸려 연이 걸려 오갈피 상하나 무게가.
야.
봐봐, 연이 약 올리잖아.
음.
연이 그렇게 들어갈 이렇게 바람에 일어날 듯 말 듯하고 걸려갖고 그 뭐 그게 일어날 듯 말 듯 그렇게 그게 말하자면은 연이 걸려갖고 있는데 그게 공중으로 붕 떠야 되는데 안 떠.
음.
그리고 뜰 듯 말 듯 뜰 듯 말 듯. 그게 여신도 똑같아. 여신 사랑하는 사람 연인에게 줄 듯 말 듯 마음을 그 연이 그 거기에 실려 있는 거야.
음.
그 연이 연 연에 여인의 마음이 실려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여인의 마음도 사랑하는 이에게 줄 듯 말 듯. 이 연도 오갈피 상나무에서 이렇게 뜰 듯 말 듯 해갖고 걸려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거기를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막 이렇게 약 올려주면서 희롱하듯이 불러줘. 오갈피 상나무에가 연 걸렸네 이렇게 가야 돼.
음.
거기가 맛깔지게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말하자면은 그 막 이렇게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희롱하는 그 연인의 그 마음이 있어야 돼. 거기 그런 게 거기서 그렇게 거기서는 그렇게 아질자질하게 해주는 거야.
이 선생님, 남자들도 그렇게 이렇게 하면은 <laughs> 아기자기 이렇게 하면 너무 방정밖에 안 들릴까요?
예?
너무 소리가 가볍게.
근데 나, 남자들도 그렇게 해야 돼요.
그게 남자가 예?
그렇게 아, 아, 아질자질하게 해야지. 오갈 남자 오갈피상하다 무예가 연걸렸네 이러면은 이거는 <laughs> 정말 무덤덤한 거야.
근데 남자들이 어 깔피
그리고 뭐, 뭐 사나이인 척해. 그러면 밀당은 못하는 거야. 이거 밀당을 해야 되는데 뭐 이 남자인 척 상남자인 척 오갈피상하다 무예가 이거 정말 이렇게 하면은 연애 못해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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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경박스럽게 것 같아요. 남자가 그렇게 하면
그렇게 어, 어 웬일이니 이렇게 돼. <laughs> 오갈피상하다 무예가 연걸렸네.
간지러워 간지러워.
저공도공 남자 그라 이렇게 그냥 좀 조이고 뭔가 좀 그렇게 간질간질하게 그렇게 해줘야 돼.
막 가려워 남자들 같이라고.
이거 그렇게 하는 거야. 원래 이거 연걸렸구나는. 그래서 이거 연걸렸구나 내가 골라서 한 거야. 보름날 그때.
아, 멋있어.
예.
아 그럼 연서도 적어보내고 그러잖아
그 인연을 아니까 멋있네.
예, 예.
그렇게 불러봐야 돼.
연에다가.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로맨틱해.
그렇게 불러봐야 돼.
이렇게 이쁘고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돼. 어디서 그냥 오 <laughs> 이건 아니란 말이야. 절대 안 돼. 상남자인 저거면 안 돼.
예.
예.
<laughs> 자, 연 걸렸구나. 멀리 연이 있다. 날려 보낸다. 야, 이시 이렇게 그리고 밑에서부터 위로 떠 떠질러서 연 이렇게 시작. 연 걸렸구나.
연 걸렸구나.
시작. 연.